담배는 몸에 해로워요. <laughs> 아빠, 운동을 했더니 목말라요.
우리 우유 한 잔 마실까?
좋아요. 아빠, 저기가 내 친구 건이네 부모님이 하시는 편의점이에요.
그래? 그러면 건이네 편의점에 가서 사 먹자꾸나.
어, 어, 건이다.
어, 근데 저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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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갖고 왔어? 어?
응. 아휴, 엄마 몰래 갖고 오느라 죽을 뻔했어. 근데 우리가 펴도 될까?
뭐 어때? 어른들도 피는데.
그치만...
아, 담배 맛은 대체 어떤 맛일까?
아, 난 무서워.
무섭긴 뭐가 무서워. 자, 너도 한 대 피워봐.
나, 나, 나도?
어서! 너도 담배 맛이 궁금하다며?
김건, 황철수, 너희들 거기서 뭐하니?
어?
아빠, 우리 반 친구들이에요.
어,
인사해, 우리 아빠야.
어, 안녕하세요.
그래, 송이 친구들이구나. 근데 너희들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뭐니?
어. 아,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담배가 해롭다는 것은 들어봤지? 특히 너희 같은 어린이나 청소년들에게는 치명적이야.
정말요?
담배는 타르, 니코틴, 일산화탄소라는 몸에 아주 나쁜 요소가 들어있단다. 특히 이 세 가지는 뇌와 뼈, 그리고 혈관에 영향을 주는데 담배를 피게 되면 기억력도 없어지고 골다공증에 걸리기 쉽단다.
골다공증이 뭔데요?
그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 뼈가 쉽게 부러지는 아주 아주 무서운 병이란다.
어? 그럼 내가 좋아하는 축구도? 에휴, 안 돼.
게다가 일산화탄소 부족으로 기억력이 나빠져서 학습 능력도 떨어진단다.
그럼 시험 성적도? 아유, 빵점은 싫어.
그뿐만이 아니란다.
네? 또 있어요?
그럼 너희들 지금은 피부가 우윳빛깔에 뽀송뽀송하지?
우리가 피부 하나는 좋죠 뭐.
근데 이 담배란 놈을 피우게 되면 그 우윳빛깔 피부가 금방 거무튀튀한 색으로 변하면서 아주 거칠어진단다.
안 돼, 내 얼굴. 이깟 담배 버릴 거야. 나도.
그래, 잘했다. 앞으로 담배는 절대 손도 대지 말아라. 알았지?
네, 앞으로는 손도 대지 않고 쳐다보지도 않을 거예요.
다른 사람이 피우면 안 되니까 다 잘라버려야 해.
어.